성공하는 비결 열다섯 가지에서 열 가지로 정리한다면, 네, 다음은 열다섯 가지 성공하는 비결에서 열 가지를 요약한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따르세요. 일정을 계획하고 따르세요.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세요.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공적인 사람들을 본받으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지속적으로 발전하려고 노력하세요. 이러한 비결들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개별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종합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성공하는 비결 열 가지를 다섯 가지로 정리한다면, 네, 다음은 열 가지 성공하는 비결에서 다섯 가지를 요약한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따르세요. 일정을 계획하고 따르세요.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지속적으로 발전하려고 노력하세요. 이러한 비결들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개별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종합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성공하는 비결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로 정리하다면, 네, 다음은 다섯 가지 성공하는 비결에서 세 가지를 요약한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따르세요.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지속적으로 발전하려고 노력하세요. 이러한 비결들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개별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종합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성공하는 비결 세 가지 중에서 핵심 한 가지로 정리한다면, 네, 다음은 세 가지 성공하는 비결에서 핵심 한 가지를 요약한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따르세요. 이 비결은 다른 모든 성공 비결의 기반이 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계획적으로 실행하는 것은 성공적인 삶의 핵심입니다. 목표가 없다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게 되기 때문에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은 성공을 이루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